네, 안녕하십니까. GLS의 박영진이라고 합니다. 발표드릴 내용은 무선통신의 시대가 되겠고요. 우선 이제 무선이 어떻게 계층화를 이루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 가장 큰 영역으로는 우리 무선통신, 그러니까 이동전화 같은 거죠. 휴대용 휴대전화 같은 네트워크망을 우리가 이동통신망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넓은 영역을 커버하죠. 그 다음에 wireless LAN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와이파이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거죠. 한 중거리, 수십 메타 거리 내에서 이제 무선으로 통신하고, 무선으로 통신한 기기하고 어떤 AP하고 access point하고는 무선으로 통신하고, 그 이후에 인터넷 단으로 가는 거는 이제 유선으로 연결되는 그런 것이 wireless LAN이 되겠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내가 휴대전화에서 TV로 영화를 보낸다. 그럴 때 이것을 만약에 wireless LAN을 쓴다고 가정을 하면 access point를 거쳐가지고 인터넷을 외부로 갔다가 다시 와서 컴퓨터로 가야 되죠. 그래서 그것들은 이제 굉장히 장거리를 한번 왕복을 해봐야 되는데, 바로 인접한 거리의 기기들 간의 고속의 또는 이제 많은 용량의 데이터를 보내려고 할 때는 굳이 그렇게 인터넷망을 탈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근거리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대용량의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기술이 가장 네트워크 단의 이제 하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선의 세계는 이렇게 크게 보면 세 개의 계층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wireless PAN 쪽에 고속통신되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케이블들을 통해서 아직도 유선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통신을 무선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제 주파수가 높아질수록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많이 쓰이고 있는 거는 2.4GHz나 5GHz의 주파수를 쓰는 것이 우리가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같은 것을 써서 그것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것으로는 아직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그래서 더 빠른 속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다음 단계로 쓰려고 예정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60GHz를 사용하는 무선통신 기기가 되겠습니다. 요것은 우리가 고해상도 UHD급 4K TV의 영상은 현재 무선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이제 저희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4K 영상을 컴퓨터에서 틀고 그것을 디스플레이 쪽으로 보내는, 무선으로 보내고 있는 것을 시연한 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이제 무선 구간에, 요 사이가 무선 구간이 되겠죠. 그 무선 구간으로 이제 고속으로 데이터를 4K 데이터를 보내서 화면에서 보여주고 있고, 이것은 이게 6GHz로 나타났다는 건 6GBps로 데이터가 넘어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같은 곳에도 그 자동차에 탔을 때 휴대폰을 어떤 슬롯에다 딱 놓기만 하면 선을 따로 연결할 거 없이도 바로 그 차량하고 연결이 돼서 모든 차량의 디스플레이라든지 내비게이션이라든지 것들이 컨트롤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4K나 8K 헤드셋 같은 것도 물론 가능해지고요.
그래서 이런 기술들은 모든 전자기기들, 통신이 가능한 곳에 전자기기들의 chip to chip 또는 board to board 또는 system to system 간에 무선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는 것이 가능해지고, 그것은 4차 산업혁명이 앞으로 한 20년에 걸쳐서 벌어질 텐데 거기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앞으로의 그 무선 시대가 어떻게 또 진화해 갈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